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오십이 면입니다. 전도서 이 장 우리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같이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 보았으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이 전도서는 이제 솔로몬이 쓴 것이죠. 그 십일 절에 보면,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그러니까 모든 일과 모든 수고를 했는데 그 모든 것이 다 헛되다는 얘기입니다. 바람을 잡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칠 절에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이는 해 아래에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움이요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기 때문이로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헛되고 다 바람을 잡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음, 이십삼 절에 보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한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니 이것도 헛되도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이십사 절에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우리가 이 땅에서 음, 기쁨을 누리는데 이것 또한 하나님의 손에서 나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솔로몬이 이십오 절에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리야.
어, 맞습니다. 솔로몬보다 먹고 즐기는 일을 해본 사람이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런데 그 솔로몬이 이십육 절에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솔로몬이 음, 재물도 가져보고 하여튼 자기가 놀 수 있는 모든 즐거움을 다 누렸어요. 어, 한마디로 쾌락적인 부분에는 최고의 쾌락을 누렸다고, 누렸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그 솔로몬이 하는 것이 오늘 전도서 이 장 십일 절에 그것이 바람을 잡는 거하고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바람을 잡으려는 것하고 똑같다. 다 헛되다는 얘기입니다. 부질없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이제 또 하나님이 솔로몬이 또 지혜도 있잖아요. 솔로몬이 지혜도 있는데 당연히 음, 지혜가 있으면은 좀 우매한 자보다는 뭐 낫겠죠. 지혜 있는 자하고 우매한 자하고 있다면은 당연히 지혜 있는 자가 낫겠죠. 그런데 어, 전도서 이 장 그 십이 절부터 십칠 절에 보면 지혜로운 자도 죽고 우매한 자도 결국에는 다 죽는다는 얘기입니다. 어, 똑같이 예, 운명 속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혜도 결국에는 헛되다는 얘기입니다. 어, 인간의 지혜가 헛되다는 얘기죠. 절대적인 축복 속, 하나님의 축복 속에 들어갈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이제는 음, 전도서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에는 사람이 평생에 써 일구어 놓은 업적과 재산도 결국은 음, 여기 이제 자신, 자신이 이제 열심히 일해서 모아놨는데 그것이 우리 후대에게 넘어가고 결국에는 음, 허무하다는 얘기입니다. 허무하다는 얘기. 어, 내가 누리고 싶어서 누린다고 하지만은 그 모든 것이 허무하다는 얘기죠. 근데 결국에는 또 우리가 이 땅에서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는데 그 기쁨 또한 어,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얘기죠.
오늘 이제 말씀에 전도서 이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에 그 기쁨 또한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그리고 어, 우리 인간에게는 다른 거 아니에요. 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최고의 가치 있는 삶이라는 얘기입니다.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니, 하는 일이 최고의 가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잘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는 음, 교회사에 분명히 예수님은 명령하시기를 모든 사람에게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복음이 다 증거되고 나면은 예수님이 재림하신다고 그랬어요. 어, 한국 기독교 역사도 어, 거의 한 백오십 년 어, 이 정도 되는데, 어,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도 부흥하면서 어, 한국 교회도 선교를 참 많이 했어요. 어, 그러면서 어, 한국에서는 네 명 중에 한 명은 기독교인이다 할 만큼 엄청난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지금, 지금은 이제 우리나라도 교회가 감소되는 그런 현상입니다. 어, 이미 이제 그, 그런데 미국의 기독교 역사는 이백오십 년 정도 되는데 우리나라가 좀 다르죠. 우리나라도 한 백 몇 년 되고 미국은 이백오십 년이나 되는데, 미국은 어, 전 세계를 이끌어갈 수 있는 강대국의 축복을 받았어요. 어, 지금도 어, 강대국이죠. 어, 근데 미국은 기독교를 통해서 나라가 세워졌다고 해도 어, 맞는 말인데, 근데 지금은 어, 형식적인 부분에는 뭐 기독교적인 형식을 다 하지만은 다 믿음은 없죠. 어, 그리고 이제 거기도 이제 주일날 뭐 예배 드리는 사람도 없고 어, 그런 현상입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현상을 막아야 되는데, 이런 현상을 막을 수 있는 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 말씀을 보면 돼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에게 모든 축복을 다 주셨어요. 다 줬어요. 그리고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이 약속만 지키라는 얘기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너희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어떤 일이 일어나도 이 약속만 지키면은 우리 인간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축복을 다 누리며 살 수가 있어요. 이 약속만 지키면. 그런데 우리 인간이 창세기 삼 장에 이 약속을 깨는 죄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죄 때문에 하나님이 떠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다 잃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떠남과 동시에 모든 축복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물고기는 물속에 살아야 되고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떠나면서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에게 남은 거는 저주와 재앙과 이제 고통만 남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요 죄 가운데 그냥 두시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다 끝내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받은 겁니다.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구원받은 자의 축복을 누리면 돼요. 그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면 되잖아요. 근데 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려야 되는데 이 하나님의 축복을 그럼 어떻게 누리느냐? 그게 바로 다른 게 아닙니다. 어, 여러분들이 자, 이 여자의 후손이 바로 누구냐면은 그리스도를 얘기합니다. 바로 이 여자 후손, 여자의 후손이 메시아, 그리스도예요. 그럼 이 그리스도가 누구냐? 지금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가 그리스도란 얘기입니다. 그럼 지금, 지금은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 언약을 잡으면 모든 축복 다 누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저도 지금 딱 이 언약 붙잡고 가는 겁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언약 붙잡고 가는 거예요.
맨 처음에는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이 언약만 지키면 돼요. 그럼 모든 축복 다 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지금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언약만 지키면은 모든 축복 다 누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여러분들에게 이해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자꾸만 예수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다 똑같은 말 아니냐? 다 똑같은 말이에요. 다 똑같은 말인데 한국 대통령이 이재명이죠. 이재명이 대통령이에요. 한국의 대통령은 이재명입니다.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죠? 근데 똑같은 말인데 힘이 있잖아요. 이 나라를 다스리는 힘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 하면 아, 우리나라의 대통령, 아, 우리나라의 최고의 통수권자입니다. 아, 대통령이 하자면 다 해야 되는 거예요. 파워가 있죠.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 하면은 뭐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하면은 그냥 간단하게 예수 그리스도 하면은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 대속해 주신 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하면은 우리를 구원하신 분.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면 또 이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이 지구를 다스리는 분이잖아요. 그럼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에요. 그럼 이 땅의 왕도 누구냐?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에요. 불신자들이 볼 때에는 미국의 대통령은 트럼프고 한국의 대통령은 이재명이에요. 불신자들이 볼 때. 그러나 기독교인들이 볼 때에는 한국의 대통령도 예수님이고 미국의 대통령도 예수님이에요. 이게 실제예요. 근데 만약에 누가 막 여러분들한테 질문해요. 한국의 대통령이 누굽니까? 질문하면 예수님. <laughs> 어, 여러분 잘하면 여러분 감옥 갈 수도 있어요. <laughs> 정신병원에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의 진정한 왕은 예수님이에요. 어, 이 나라의 진, 이 지구의 진정한 통치자는 예수님이란 얘기입니다.
어, 근데 기독교인들에게 이런 믿음이 있느냐? 없잖아요. 그죠? 믿음이 없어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어, 윤석열이 잘못해서 이 나라가 망하고 이재명이 잘하면 이 나라가, 이재명이 잘해서 이 나라가 참 좋다. 이렇게, 이렇게 보잖아요. 근데 우리 기독교인들은 아니에요. 기독교인들은 절대 주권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에 다 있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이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하고 진짜는 하나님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이 여기에 증인으로 서야 돼요. 그런데 종교적인 측면에서 증인은 참 많아요. 예수 믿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지혜 주시고, 아, 예수 믿고 뭐 기도했더니, 아, 내가 정말 예수 믿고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잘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해 주신다는 종교적인 측면으로 증인은 참 많아요. 근데 우리는 종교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복음이에요. 이 복음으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진짜 오직 복음하고 어, 복음의 증인으로 가야 돼요. 그럼 복음은 우리가 복음의 증인이 되는데 복음이 뭐냐? 그러니까 복음은 음, 기쁜 소식이잖아요. 그럼 여러분에게 최고의 기쁜 소식은 뭐예요? 이제 생각을 해야죠. 통장에 돈이 한 백억 들어 날아갈 것 같아요. 어, 근데 여러분 그 전, 그 솔로몬 보면 날아갈 게 아니라 아마 여러분 우울증 걸려서 죽을 거예요. <laughs> 재미없어서 못 살아요. 어. 그럼 우리 인간에게 최고의 기쁨은 뭐냐? 그게 바로 그리스도란 얘기입니다. 그리스도예요. 왜 그리스도냐면은, 그러니까 원래 인간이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창조가 됐잖아요. 그런데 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이 됐어요. 그럼 우리 인간이 행복하려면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그럼 하나님을 만나는데 어떻게 만나느냐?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그리스도가 누구냐 이거예요. 이 그리스도가. 이 그리스도가 천주교냐, 불교냐, 아니면 다른 모든 종교들이냐, 아니면 뭐 훌륭한 사람들이 그리스도냐, 이게 아니라, 아, 이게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하여튼 성경에서는 이 그리스도가 누구냐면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지켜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한국의 문화가 빌보드를 장악하고 또 지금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한국의 문화가 갑자기 귀신의 문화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저는 그런 걸 보면서 예수가 그리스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면 우리가 실제 이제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면 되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어야 되는데 요 죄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는 멀어진 거예요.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관계가 끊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대체해서 다른 이단과 사이비와 수많은 종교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럼 당연한 거예요. 그럼 우리 기독교에서 이 하나님을 나타내면 되잖아요. 하나님을 나타내면 돼요. 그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막 기도하고 헌신하고 막 믿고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은 한마디로 이 약속만 지키면 아무 문제가 안 되잖아요. 어, 아담과 하와가 이 약속을 지키려고 뭐 금식기도 하고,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철야기도 하고, 이 약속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힘쓰고 애쓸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기억하고 있다가 선악과 열매를 보면 안 따먹으면 돼요. 기억하고 있다가. 기억을 하고 있으면 돼요. 근데 그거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로 잃어버렸냐면은, 아, 선악과 열매를 따먹으면은 하나님처럼 되는구나, 이렇게까지 왜곡이 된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예수 믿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고 있으면은 여러분의 어떤 어려움도 다 해결이 됩니다. 해결이 돼요. 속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예수를 믿는 순간 여러분들은 또 임마누엘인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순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럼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나와 함께 하면서 나를 지키시고 나를 보호해 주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모든 축복을 누릴 수 있려면은 우리도 약속을 지켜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기억해야 돼요. 그 약속은 주일 성수도 아니고 십일조도 아니고 성전건축도 아니고 그 약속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알면은 보여요. 와, 이 마귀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부인하고 있구나. 이게 사단의 전략입니다. 사단은 다른 거 막지 않아요. 사단이 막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그 그리스도가 누구냐면 예수란 얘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가 그리스도란 얘기입니다. 이 사실을, 이것을 부인하게 하고 이것을 잃어버리게 하는 것이 사단의 전략입니다. 그럼 여러분 머릿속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기억하려고 하면은 기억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야 돼요. 어, 제가 여러분 어, 다음 주일 예배는 열한 시가 아니라 다음 주일 예배는 열 시에 드립니다. 이렇게 이제 제가 광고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만약 잃어버리면 열한 시에 오겠죠. 잃어버리면 열한 시에 옵니다. 그리고 잃어버리면 막 헷갈리죠. 뭐 열 시였나 이러지 막 헷갈리겠죠. 그죠? 혼돈이 온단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 기독교인이 지켜야 될 약속은 뭐냐? 그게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이 이제 찾아야 되는데 이것도 하나님 은혜를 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찾게 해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언약을 찾으려고 힘을 쓰면 돼요. 그냥 여러분들은 지금은 힘을 쓰면 돼요. 힘을 쓰고 있으면은 어느 날 하나님의 시간표 가운데 여러분에게 고백이 됩니다. 아, 맞구나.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사단은 이 그리스도가 예수라는 것을 철저히 알지 못하도록 사단이 막고 있구나. 그럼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기억만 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럼 나머지는 하나님이 이제 해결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 언약을 기억하고 있으면은 이 언약을 기억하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이 언약을 기억하고 있으면은 우리 마음껏 살면 돼요. 마음껏 살고 있다가 이걸 자꾸만 따먹으라고 사단이 유혹할 거 아니에요. 누가 와서 막 유혹할 거 아니에요. 아, 이거 하나님 먹지 말라고 그랬어. 나 안 먹을 거야. 이러면 돼요. 그죠? 똑같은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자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만 딱 붙잡고 있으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열심히 살면 됩니다. 그냥 놀면서 살아도 돼요. 그러나 그리스도는 확실하게 붙잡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왜 쉽지가 않냐면은 어, 사람들 그냥 쉽게 얘기해요. 아, 예수 믿어도 안 된다. 기도해도 안 된다. 뭐 교회 간다고 다 되냐 이렇게 얘기해요. 답이 안 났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답난 사람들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언약을 붙잡은 사람들은 달라요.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해 주셔요. 교회 가면 하나님 축복해 주셔요. 그리고 헌금하면 하나님 엄청 기뻐하셔요. 그거는 예수가 그리스도로 답날 때 그래요. 그러니까 종교하고는 하늘과 땅이에요. 종교도 당연히 열심히 기도하면 응답이 됩니다. 종교도 열심히 헌신하면 그에 상응하는 엄청난 축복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축복, 구원받은 자로서의 축복을 누리는 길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란 얘기예요. 한국의 대통령은 이재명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기억을 해야 돼요. 나에게는, 나에게 그리스도는 예수님이란 얘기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그리스도 그리스도 얘기하니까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나에게 하나님은 누구냐? 예수님이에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아, 이래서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잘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필요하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도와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나 하나님 있어야 돼요. 하나님 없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구하다가 여러분들이 어느 날 머릿속에서 말씀을 듣는 중에 아, 그리스도가 예수구나 이렇게 베드로처럼 고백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초대교회처럼 어딜 가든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운동을 하는 단체입니다. 사단이 제일 싫어하는 겁니다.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그리고 사단이 제일 싫어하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운동을 계속 일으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최고의 기쁜 소식이 뭐냐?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게 최고의 기쁨이잖아요. 그게 바로 누구냐면은 그리스도 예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이제 정리가 돼야 되는데, 어, 제가 계속 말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계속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가 그리스도로 정리가 되어지고, 그럼 알죠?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정리가 되는 순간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일들이 이제 여러분 삶 속에서 일어납니다. 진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 저희들 그리스도의 비밀 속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항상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고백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그 응답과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팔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영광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